핸드폰을 이용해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이어서 은행 계좌 인증을 진행합니다. 계좌 인증은 시중은행 아무 곳이나 가능합니다. 핀번호 6자리를 설정합니다. 보다 빠른 로그인을 원한다면 생체 인증을 진행합니다. 사용할 닉네임을 입력합니다. 기본적인 회원가입은 끝났습니다. KYC 인증을 시작합니다. 실제 사용하는 이메일로 인증을 진행합니다. 필수 정보를 선택, 작성합니다. 신분증 인증을 시작합니다. 모든 인증을 완료하고 잠시 대기합니다. 정상적으로 완료되면 알림톡이 옵니다. 입출금을 위해 K뱅크 계좌 인증을 진행합니다. 인증 완료 후 2채널 인증 설정을 진행합니다. 모든 인증이 완료되면 입출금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원활금 신청 이후 2채널 인증을 진행합니다. 알림과 함께 신청 금액이 자동으로 출금됩니다. 이후 3분 이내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플레이스토어 혹은 구글에 바이낸스를 검색합니다. 꼭 공식 홈페이지 어플을 이용해 가입 진행을 해주세요. 이메일을 작성하고 약관 동의를 체크합니다. 그 후 Continue 버튼을 클릭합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비밀번호는 8자 이상의 반드시 하나 이상의 숫자와 대문자가 필요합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인증을 시작합니다. 국적을 대한민국으로 체크해줍니다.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준비된 걸로 선택합니다. 가급적 직접 촬영으로 진행해주세요. 그 후 셀카 인증을 진행합니다. 안경이나 모자 등 얼굴을 가리는 물건은 모두 제거 후 촬영해주세요. 입을 뻐끔거려라, 윙크해라, 좌우로 돌려라 등등 두세 번 확인을 진행합니다. 촬영했던 신분증과 동일한 정보를 입력합니다. 모든 인증을 완료하고 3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계정 정보에 Verify 표시가 나오면 완료입니다.